칠월 이십사일 십 분 말씀일기 시간입니다. 오늘 십 분 말씀일기 본문은 시편 백사십사 편입니다. 주요 내용을 보시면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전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의 복에 대한 찬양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함께 봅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아멘. 시편 백사십사 편도 다윗의 시라는 표제 외에는 다른 기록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기록 연대나 배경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큰 전쟁이었던 암몬 아람 연합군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을 그 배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본 시편을 통해서 다윗은 과거 자신이 겪은 수많은 격렬한 전쟁에서 생명을 지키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며 아울러 그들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기를 구하는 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라며 자신을 왕으로 세우시고 자신의 대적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올렸던 것입니다. 특히 다윗이 여호와에 대하여 사랑, 요새, 산성, 건지시는 이, 방패와 같은 표현을 사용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해 베푸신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고 계시고 그 언약 안에서 보호와 사랑과 은총을 한결같이 베푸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라며 절대자이신 여호와 앞에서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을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이는 앞서 여호와의 은혜로 대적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라를 평안하게 지킬 수 있었던 것이 자신의 의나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오직 주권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로 비롯된 것임을 분명히 밝히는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라며 대적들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주의 능력의 역동적인 역사하심을 통한 구원의 실현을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원수들과 큰 물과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시키기 위한 아람 암몬의 연합군과 더불어 이들에게 동조하였던 블레셋, 모압, 에돔 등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하여 반기를 들고 있는 모든 사단의 세력을 염두에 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원수들에 대하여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라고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친히 이 전쟁에 강권적인 능력으로 개입하셔야만 하는 필연적 이유를 제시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신의 간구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특히 다윗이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신이다 라고 고백한 것을 보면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로 주어졌는지를 잘 고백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왕에게는 모든 권력이 집중되어 많은 군대를 거느릴 수 있었기 때문에 두려울 것이 없었으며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보이는 왕이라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시지 않는다면 그런 권력과 군대를 유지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는 앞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자신의 의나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고백하는 것과 잘 연결되는 고백이면서 동시에 거짓을 말하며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을 대적하는 이방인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임할 것임을 분명하게 확신하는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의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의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라며 하나님의 절대적 구원을 신뢰하는 백성에게 주어지는 복됨을 선언하였던 것입니다. 즉 자녀들이 복을 받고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을 누리고 대적들로부터 안전하게 되며 오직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은 모든 인생들의 소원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인생들이 소원한다고 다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들에게만 임하는 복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가운데서만 누리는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주시고자 한 복은 그들이 살 땅과 먹을 양식이 전부가 아니라 그 최종적인 축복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영적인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족장시대부터 알려주셨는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하실 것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언약에 따라서 사백삼십 년간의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셨고 광야 사십 년이라는 긴 연단의 시간 속에서 모세를 통하여 다시금 하나님의 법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을 다시 열어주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복을 받지만 어길 경우에는 저주를 받게 되는 이 법칙은 죄인된 인간으로서는 누구도 지킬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주어진 율법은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주어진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구원의 경륜에 따라 때가 참에 당신의 독생자이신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모든 인간이 완전히 지킬 수 없었던 율법을 완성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참된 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이 참된 복을 우리의 눈으로 확인한 성도들입니다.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삼는 성도의 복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이 복을 잘 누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잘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의 걸음걸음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주일 또 복된 하루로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